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경다육화분입니다. 칠월 팔일 월요일입니다. 오백칠십육 회차 영상이고요. 제 영상에 또 이렇게 놀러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 하루도 또 잘 보내셨죠? 어, 제가 있는 이곳은 오늘 하루 종일 또 비가 오락가락했습니다. 아, 그런데 또 남부지방은 뭐 폭염 주, 어, 주, 주의보까지 또 내렸다고 하더라고요. 음, 비가 내려도, 어, 기온이 높아서 그런, 아니, 습도가 높아서 그런지 아주 무더웠습니다. 아, 에어컨을 틀면 춥고 또 에어컨을 끄면 덥고 아주 오락가락했습니다. 아, 음, 이럴 때 또 수분 보충 충분히 하시면서 건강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은 또, 어, 오늘 저녁 영상은 매장에 있는 아이들도 적절하게 세트 한번 묶어 드릴 텐데, 음, 칠월 한 달 동안, 아, 칠월 한 달 동안은 또 매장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또 재고 털어내는 식으로 영상 꾸며드릴 겁니다. 아, 그리고 영상, 어, 매일 이렇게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올려드렸었는데, 음, 오늘부터는 살짝 좀 쉬려고 합니다. 어, 일주일에, 어, 두세 번만 이렇게 올려드릴 거예요. 그리고 제가 화분 만드는 작업을 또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. 아, 그러니까 만약에 영상이 안 올라오면, 아, 무슨 일 있나 하지 마시고요. 아, 열심히 화분 만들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아, 아라톡이 앞쪽에 올려드릴 거고요. 뒤쪽에 서인경분 또 몇 개 안 남은 아이들 아주 좋은 조건 세트 묶어서 영상 꾸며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. 영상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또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아라톡이 자그마한 아이들입니다. 개별 단가 이만 원이고요. 다섯 개 세트 묶어드리며 이 아이들은 십만 원입니다. 하지만 이 아이들 오늘 파격적으로 할인해서 딱 한 번께만 보내드립니다. 재고가 가운데 있는 아이들이 딱 세 개만 남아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 아이들은 살짝 좀 여유가 있는데 가운데 요렇게 사각분이 재고가 딱 세 개 남아있어요. 어, 그래서 오늘은 파격적으로 딱 한 분께 보내드릴 거고요. 가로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폭은 십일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키는 십사 점 오 되는 아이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가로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요렇게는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. 높이는 십이 점 이 정도 되는 아이들입니다. 어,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십만 원이지만 오늘은 딱 한 분께, 어, 무료 배송으로 이 아이들 오만 오천 원까지 드려볼게요. 그러면 사만 오천 원 할인된 셈이죠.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요렇게 장식이 돼 있는데, 어, 여기 요렇게 뭐 모양을 이렇게 내주셨거든요. 근데 과하게 좀 모양이 어, 낮았나 봐요. 그래서 살짝 트임이 이렇게 보입니다. 그렇지만 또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재고 세 개 남은 아이, 어, 포함해서 다섯 개 세트 묶어드리고요. 다섯 개 세트 묶어드리면 십만 원, 오늘은 사만 오천 원씩이나 할인하면서 그것도 무료 배송으로 세트 오만 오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창이나 군생신기에 딱 좋습니다. 개별 단가 이만 원이고요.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. 어, 평상시 같으면 이 아이들 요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하나를 더 챙겨드렸는데 오늘은 가격을 살짝 낮춰서 보내드릴게요. 요렇게 육만 원 할인해서 이 아이들 사만 오천 원까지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만 오천 원씩이나 할인됩니다. 어, 그러면서 입구 사이즈 열여덟 나오고요. 어, 높이 십사가 좀 살짝 안됩니다. 십삼 점 오 되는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색감도 차분하면서도 아주 깔끔하고요. 살짝 빈티지함도 있습니다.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. 어, 굽다리 살짝 높이감이 있어서 또 시원스럽게, 어, 살짝 높이감이 있어서, 어, 식재해 놓으면 아주 또 시원스럽게 보입니다. 어, 이렇게 차분하면서도 살짝, 어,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, 어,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인데 오늘은 만 오천 원 할인하면서 세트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앞에 아이들하고 좀 비슷한 아이들인데 전 부분이 좀 살짝 다르게 생겼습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이만 원짜리고요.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. 이 아이들도 오늘 만 오천 원 할인하면서 사, 어, 세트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릴 거고요. 입구 사이즈 십칠 점 오 정도, 높이는 십삼 살짝 안되는 아이들입니다. 역시나 어, 색감 차분하면서도 아주 깔끔하게 생겼고요. 입구는 넉넉합니다. 창이나 군생신기에 딱 좋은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 만 오천 원 할인된 가격 세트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 이만 원이고요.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. 오늘은 이 아이들도, 어, 덤을 챙겨드리는 게 아니고 살짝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. 어, 만 오천 원 할인해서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릴 거고요. 음, 이 아이들은 깊이감이 살짝 있어서, 어, 창이나 군생 신기에 딱 좋지만 목대에 있는 아이들도 아주 어울립니다. 아, 그러면서 이 아이들은 에오니움들도 아주 어울리더라고요. 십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높이 십칠 되고요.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, 색감도 아주 차분하고 살짝 빈티지한 아이들입니다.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지만 오늘은 만 오천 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세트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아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육천 원이고요. 어, 역시나 색감 차분하면서도 살짝 빈티지하고요. 전부분도 살짝 프릴프릴합니다. 그러면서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고요. 어, 아라토기는 무엇보다 식재를 했을 때 뿌리가 건강하게 아주 잘 자랍니다. 어, 이십 점 오 나오고요. 높이 십사 살짝 안 돼요. 십삼 점 오 되는 아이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.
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사이즈 차이도 살짝 살짝 있고요. 어, 색감 차분하면서도, 어, 살짝 빈티지하고요. 어, 이 아이들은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육천 원이지만 오늘은 이 아이들 음, 덤 챙겨드리는 게 아니고 이 아이들도 역시나 마찬가지로, 어, 가격을 낮춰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오만 육천 원. 오늘은 만 육천 원씩이나 할인, 어, 만 육천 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이 아이들 세트 사만 원 드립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앞에 아이들하고 좀 비슷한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이 깊이감이 살짝 더 있습니다. 어, 살짝 롱분 스타일이고요. 역시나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육천 원이고요. 어, 이 아이들도 오늘은 사만 원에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. 그러니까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셈입니다. 입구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십오 점 오 됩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 이십 점 오 되고요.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역시나 앞쪽에 장식도 이렇게 붙어 있고요. 색감 차분하면서도 살짝 빈티지하고요. 아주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. 살짝 롱분 스타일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오만 육천 원인데 오늘은 만 육천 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세트 사만 원 드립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옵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이만 원입니다. 이 아이도 역시나 이만 원이고요. 요렇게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은 육만 원입니다. 오늘은 이 아이들도 만 오천 원 할인하면서 세트 사만 오천 원 드릴 거고요. 어, 대신 가운데 있는 아이가 이제 재고가 딱 네 개 정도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 아이 굉장히 좀 많이 가져가셨던 아이들이죠. 어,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고요. 수형이 살짝 늘어져도 아주 좋은 아이들입니다. 어, 이 아이가 재고가 또 몇 개 없기 때문에 아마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입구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에 키는 이십이 점 오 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 열여덟 살짝 넘습니다. 십팔 점 오 정도 되고요. 키는 십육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역시나 색감 차분하면서도 살짝 빈티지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호리병 스타일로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. 차분하면서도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. 근데 전부분 살짝 살짝 이렇게 칠이 좀 까진 듯한 느낌이에요. 그렇지만, 어, 사용하시는데도 전혀 문제 안 되고요. 색감이 차분하기 때문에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. 어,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은 육만 원이고요. 오늘은 만 오천 원 할인하면서 세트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옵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앞쪽에 한번 세트를 묶어드렸던 아이들이죠. 어, 그런데 이 아이들은, 어, 덤을 하나 더 챙겨드리기 위해서 살짝 다른 세트를 한번 만들어 봅니다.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짜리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입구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십오, 어, 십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역시나 색감 차분하면서도 살짝 빈티지하고요. 창이나 군생 신기에 딱 좋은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오만 육천 원. 여기는 이 아이들은 덤을 챙겨드릴게요. 이 아이 재고 딱 네 개 남았다고 말씀드렸죠. 요 아이.
여기에 덤 챙겨드릴게요. 이만 원짜리입니다. 이만 원짜리 호리병 스타일로 아주 차분하면서도 예쁜 아이, 어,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재고가 딱 요렇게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. 개별 단가 삼만 원짜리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은 육만 원입니다. 하지만 오늘 이 아이들 만 원 할인해서 오만 원에 보내드릴 거고요. 그것도 제가 택배비 제공해 드릴게요. 무료 배송으로 세트 오만 원입니다. 아, 그러면서 입구 사이즈가 이십일 센티미터 살짝 안 되고요. 어, 높이는 십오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요렇게 생겼습니다. 앞쪽에 요렇게 장식되어 있고요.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합니다. 창이나 군생식에 딱 좋고요. 역시나 색감 차분하면서도 살짝 빈티지하고요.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입니다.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고요. 이렇게 삼만 원짜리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지만 오늘은 만 원 할인하면서 재고 딱 하나, 어, 이렇게 한 세트 남아있거든요. 어, 그래서 한 분께 무료 배송으로 세트 오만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육천 원이고요. 이 아이들은, 어, 아프리카 식물 심기에도 딱 좋고요. 어, 그리고 하월시아 종류들 심어놓으니까 아주 좋더라고요. 그리고 역시나 목대 있는 아이들도 아주 어울립니다. 아, 그러면서 입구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살짝 안 되고요. 십구 점 오 됩니다. 키는 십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역시나 색감 차분하면서도, 어, 살짝 빈티지한 아이들이고요. 깊이감이, 어, 충분한 또 롱분입니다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은, 어, 오만 육천 원이지만 오늘은 만 육천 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세트 사만 원 드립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올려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요렇게 세트가 아니고요. 단품으로 가볼 겁니다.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사만 원짜리고요. 어, 이 아이는 재고 딱 세 개 남아있는 아이고요. 이 아이는 다섯 개 남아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오늘은, 어, 단품으로 이렇게 한번 보내드릴 거예요. 어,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사만 원짜리입니다. 하지만 오늘은 만 원 할인하면서, 어, 무료 배송으로 삼만 원 보내드려 볼게요. 어, 그러면서 이 아이들은 깊이감이 또 충분해서, 어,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도 딱 좋고요. 여기도 역시나 하월시아 또 오-, 올려놓으니까 아주 좋더라고요. 그리고 아프리카 식물들도 아주 어울리고요. 어, 야생화들도 아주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전부분이 살짝 펼쳐져 있어요. 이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이십일 점 오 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, 아, 내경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십삼 센티미터네요. 키는 이십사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로, 어, 높이감이 충분한 또 롱분 스타일이고요. 어, 개별 단가 사만 원짜리 오늘은 만 원 할인하면서 무료 배송으로, 음, 삼만 원 보내드릴 거고요. 왼쪽 이 아이가 십일 번 되겠고요. 오른쪽 이 아이가 십이 번 되면서 이 아이들 각각 무료 배송으로 삼만 원입니다.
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분위기가 좀 살짝 바뀌었죠? 화사해졌습니다. 어, 색감도 차분하면서도 아주 깔끔한 아이들이고요. 어, 서인경분입니다. 어, 재고 또 몇 개 안 남은 아이들 서인경분 아주 저렴하게 세트 한번 묶어드릴 겁니다. 개별 단가 만원짜리고요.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원. 음, 오늘은 어, 이렇게 세트 묶어서 덤을 한번 챙겨드려 볼게요. 어, 그러면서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살짝 안됩니다. 어, 여기는 구 점 오 나오고요. 높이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역시나 사이즈 차이들은 좀 살짝 살짝 있을 수 있고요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만원짜리라고 말씀드렸죠. 그런데 전부분 살짝 살짝 유약이 이렇게 좀 있는데, 유약 뭐죠? 유약 칠이 까졌다고 해야 되나요? 살짝 살짝 그런 아이들이 좀 보여요. 어, 전체적으로 그런 아이들은 아니고요. 어, 간혹 그런 아이들이 보입니다. 이렇게 따로 빼놨다가 지금 저렴하게 세트 묶어드리는 거고요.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원이고요. 오늘은 덤을 챙겨드릴게요. 만원짜리 이렇게 덤을 사만 원 세트 묶어드리고 두 개씩이나 챙겨드립니다. 두 개씩이나 챙겨드리는데 어, 덤 따라가는 아이들이 살짝살짝 이렇게 칠이 좀 까진 아이들이 있어요. 그 아이들 이렇게 보내드려 볼게요. 그렇지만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안 되고요. 이렇게 보시기에도 음, 크게 어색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만원짜리 덤 두 개씩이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사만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어, 분위기 비슷한 롱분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서인경분이고요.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육천 원이고요. 어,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습니다. 키는 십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색감도 차분하면서도 아주 깔끔합니다. 살짝 빈티지함도 있어요. 어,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고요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육천 원이고요. 이 아이들은 재고가 또 몇 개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덤 하나 챙겨드릴게요. 이 아이도 살짝살짝 칠이 까지는 부분들이 좀 보입니다. 그렇지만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안 되고요. 어, 언뜻 보기에는 또 표도 안 납니다. 이렇게 이만 팔천 원짜리 어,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역시나 서인경분이고요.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육천 원이고요. 어, 이 아이들은 색감 차분하면서도 살짝 빈티지함도 있습니다. 굉장히 좀 분위기 있죠, 이 아이들은. 음, 입구 사이즈는 비슷할 것 같아요. 십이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높이 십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코사지도 이렇게 차분하게 붙어 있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입구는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. 자그마한 에오니움 신기 딱 좋고요. 목대 있는 아이 신기도 딱 좋습니다. 수형이 살짝 늘어져도 아주 어울릴 것 같아요. 여기도 오만 육천 원 역시나, 어, 묶어드리고요. 덤을 하나 같은 아이로 챙겨드려 볼게요. 살짝 분위기를 다른 아이 챙겨드립니다. 이렇게 분위기 살짝 다르지만 이렇게 세 개 나란히 놓으니까 아주 또 어울, 어, 어울립니다. 이렇게 이만 팔천 원짜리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오만 육천 원입니다.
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사만 원짜리입니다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원이고요. 어, 이 아이들은 입구가 어, 자연스러운 또 사각분이에요. 그러면서 높이감이 충분한 롱분 스타일입니다. 역시나 색감 차분하면서도 살짝 빈티지함도 있고요. 코사지도 아주 차분하게 붙어 있습니다. 어, 재고는 이 아이들 딱 여섯 개 남아 있습니다. 여섯 개 남아 있는데 오늘은 딱 두 세트 이렇게 그래서 묶어 드릴 거예요. 이렇게 입구가 자연스러운 사각분이고요. 이렇게 차분하게 생겼습니다. 어, 그러면서 입구 사이즈가 어, 가로 십사 대고요. 이렇게 폭 십삼 점 오 대입니다. 높이는 십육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롱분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팔만 원이고요. 여기에는 덤 따라가는 아이가 살짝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. 아주 화사한 아이예요. 이렇게 좀 차분한 아이 두 개 세트 묶어드리고요. 이렇게 쨍하게 화사한 아이 이렇게 반전이죠. 이렇게 사만 원짜리 덤 하나 챙겨드릴게요. 근데 여기도 역시나 칠이 살짝 까진, 어, 부분이 보입니다. 그렇지만, 어, 쓰시는데 또 전혀 문제 안 되고요. 만약에 받으셔가지고 살짝 그 부분이 신경 쓰이신다면 어, 동네 다 있는 곳에 가셔가지고 매니큐어 요즘 굉장히 좀 저렴한 아이들 있잖아요. 뭐 천 원씩 하더라고요. 그 아이들 색상 맞춰서 이렇게 살짝 칠해서 사용하시면 전혀 문제 안 되는 아이입니다. 더 반짝반짝 빛나고 아주 좋아요. 어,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팔만 원, 여기에 사만 원짜리 어, 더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팔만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역시나, 어, 개별 단가 사만 원짜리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원입니다. 어, 앞쪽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인데, 어, 색상만 좀 살짝 다르고요. 재고는 딱 이렇게, 어, 두 세트 남아있는 아이들입니다. 어, 그러면서 사이즈 비슷할 것 같아요. 십사 나오고요. 이렇게는 십사 살짝 넘습니다. 높이는 십칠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역시나 색감 차분하면서도, 어, 살짝 빈티지함도 있고요. 어, 살짝 롱분 스타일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으니까 팔만 원. 여기도 덤 따라가는데 요 아이 색상이 좀 살짝 다르죠? 그렇지만 요렇게 세 개 나란히 또 놓으니까, 어, 나름 어울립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. 살짝 살짝 이렇게 유약이, 어, 칠이 좀 까진 아이가 있습니다. 여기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. 음, 매니큐어로 이렇게 살짝 살짝 터치해서 사용하시면 전혀 문제 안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사만 원짜리 두 개 세트 묶어서 사만 원짜리 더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팔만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올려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창이나 군생 신기에 딱 좋은 아이들입니다. 사이즈도 아주 넉넉한 아이들이고요. 재고는 이 아이들도 몇 개 안 남아있는 아이들입니다. 오늘은 이 아이들 더 하나 챙겨드리면서 또 저렴하게 세트 묶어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비가 또 쏟아지고 있습니다. 어, 이 아이들 개별 단가 팔만 원짜리입니다. 어, 그러면서 사이즈는, 어, 넉넉한 아이고요. 이십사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
키는 열여덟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십삼 점 오 나옵니다. 어, 키는 역시나 열여덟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색감도 차분하면서도 아주 화사하고요. 아주 깔끔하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전부분도 좀 살짝 펼쳐져서, 어, 창이나 군생 신기에 딱 좋은 아이들 같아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팔만 원짜리 각각 단품으로 이렇게 올려보고요. 여기에는 요 아이예요. 왼쪽 아이는 요 아이 살짝 색감을 맞춰봤습니다. 이 아이 재고 딱 하나 남은 아이예요. 오만 원짜리입니다. 어, 그리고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. 입구 사이즈 십오 점 오 되고요. 요렇게는 십사 됩니다. 키는 십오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만 원짜리 색감 차분하면서도 아주 깔끔하게 생겼고요. 역시나 여기 전부분 살짝살짝 실이 까졌습니다. 아, 그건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여기 하나 올려드릴게요. 이 아이. 그리고 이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분위기 비슷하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. 오만 원짜리예요. 역시나 창이나 군생 신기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입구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높이 십삼 되는 아이예요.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. 여기도 덤 하나 챙겨드립니다. 오만 원짜리 덤 하나씩 따라가고요. 왼쪽 이 아이 살짝 시원스러우면서도 아주 깔끔한 아이가 열여덟 번 되겠습니다. 어, 노랑색이죠. 어, 노랑노랑합니다. 십구 번 되면서 이 아이들 각각 팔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올려봅니다. 역시나 이 아이도 개별 단가 팔만 원짜리, 이 아이는 오만 원짜리입니다. 요렇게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 십삼만 원이지만 오늘은 이 아이 하나 가격으로 어, 이 아이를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러면서 또 이번 영상 마지막 아이입니다. 어, 역시나 군생이나 창신께 딱 좋고요. 입구 사이즈 이십일 점 삼 정도 됩니다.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 아이도 사이즈를 한번 재봐야겠죠. 오만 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는 어, 십오 점 오 나옵니다. 음, 요렇게 폭은 아이고 줄자가 잘 안 걸려요. 십삼 점 칠 정도 돼요. 높이 십오 점 오 되는 아이. 역시나 코사지도 차분하면서도 아주 깔끔하게 생겼고요. 어, 나름 또 분위기 있게 생겼습니다. 어, 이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은 십삼만 원이지만 이 아이는, 아, 오늘은 이 아이 하나 가격으로 이 아이 덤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팔만 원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오늘 또 역시나, 어, 매장에 있는 아이들 적절하게 세트 묶어서, 어, 덤도 챙겨드리고 할인도 해가면서 이렇게 영상 한번 꾸며봤습니다. 영상 끝까지 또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, 음, 매장에 있는 아이들 적절하게 세트 묶어서, 어, 보다 더, 어, 알찬 구성으로 다음 영상 들고 여러분들 찾아올 테니까요. 어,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.